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리. 야, 야, 이게 진짜 만연한 가을이네. 가을의 중심에 우뚝 서, 서 있는 것 같아. 야, 감이 그냥 주렁주렁 열렸네.
가을을 대표하는 과일인 감을 한창 수확 중인 농가를 찾았는데요. 아침부터 두 분이 바쁘게 감을 따고 계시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예.
저희 오만복 부르신 분 맞죠? 형님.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까? 예.
예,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아니, 왜 그렇게 또 오만복을 애타게 부르셨어요?
추석 대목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일손이 부족해가지고, 예, 그래 요청을 했습니다.
예. 아, 어, 일손이. 감이 이게 지금 수확철입니까?
예, 수확철입니다. 예.
아, 제가 볼 때는 이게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
태추 단감은 그 푸른감이라고도 합니다.
예. 아, 푸른 감이라는구나.
다 익어도 푸른색을 띠는 게 특징! 구월 중순부터 딱 한 달여간 수확을
그냥 먹어도 됩니까?
네, 태추단감은
한다네요.
이게 다 익은 거예요?
껍질이에요.
네, 이게 다 익은 거예요.
아, 그냥 맨으로 깎지 않고.
네, 그냥 바로 드셔도 괜찮아요. 네,
아, 이거 좀 약간 떫을 것 같기도 한데, 제 생각에는.
네.
어때요?
음! 하나도 안 떫네요, 진짜.
그렇죠.
아, 참, 맛이 정말 굉장히 달더라고요. 소리 들어보세요.
음! 야, 물도 많네, 아주.
어, 속은 붉은 빛이
네, 수분이 굉장히 많죠.
네.
네.
나는군요.
부유단감 과수원 옆에 배 과수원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그 수정할 때 배 그 하고 단감하고 이게 수정이 돼가지고 이 태추 단감도 배의 피를 받았기 때문에 수분이 많습니다.
음. 예. 야, 이건 진짜, 이건 배도 아니고 단감도 아니야. <laughs> 배도 아니고 단감도 아니야.
장점만 모아서.
아, 잠깐만, 형님 보니까 또 배같이 생기셨네. 어, 배같이 생기셨어. 배 같은 형님과 우리 단감 같은 형수님이 이렇게 만나서 진짜 정말 태추단감이 나왔다.
네.
이런 거네요.
태추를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죠.
아, 그러시구나.
태추 단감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맛이 좋기로 유명한데요. 특히 이맘때 추석 선물용으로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일 일이 추석이기 때문에 그 전에 소비자들한테 많이 따내줘야 소비자들이 편하게 좋은 감을 사가지고 선물도 하고 차례도 지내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수확을 못 해가지고 지금 아직까지 그 배송을 지금 이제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하고 있고
어, 어, 어.
두 분이서 일하기엔 주문량이 많아 일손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한 사오백 명 직거래 들어오면은 택배가 한 이백 건 정도 택배로 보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이 오만복이 어떻습니까?
아유, 예, 오늘 기대가 큽니다. 예.
제가 혼자 왔느냐? 저를 도와주실 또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총 네 분이 도와주러 오셨는데요.
아, 예, 예. 오늘 어떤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러 오신 거예요?
저희도 부유단감을 농사 짓고 있습니다.
아, 부유단감은 부유한 사람들 먹는 건가요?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작년에 저희가 일손이 부족해가지고 너무 난감했는데 우리 분녀 회장님께서 솔선수범해서 저희 일을 도와주시러 오셔가지고 저희도 오늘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의리로! 의리로! 의리로 또 오늘 여기 오신 거.
의리로 똘똘 뭉친 봉사자들의 일손 돕기 현장, 감 수확부터 선별, 포장까지 완벽히 도왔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아니, 여기 두 분이 좀 닮으시고 여기 두 분이 좀 닮으신 것 같아.
부부.
아, 부부입니까? 아, 부부예요? 올해 그러면 나이는 어떻게 되시는데요?
오십둘입니다.
오십둘이 친구야! 친구야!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격하네요, 정말. 이끄는 세계에서도. 자, 어쨌든 간에 오늘 하루 열심히 하신 겁니다. 준비, 작업! 예! 예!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기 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발열 체크와 방역 수칙도 꼼꼼히 챙겼습니다.
위한 도구들입니다.
아, 예, 예.
예.
야, 이 망태를 보니까 제가 노래 하나 생각이 나네. 얼씨구 시구 따라간다. 절씨구 시구 따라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감 따로 또 왔네.
태추 단감은 조심스럽게 따야 돼서 감 따는 법부터 배워야 했는데요.
이거를 딸 때 요 끝 밑에까지 딱 잘라줘야 됩니다.
예. 아, 끝 밑에까지 예.
예, 끝 밑에 잘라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요 꼭다리 요거를 밀어줘야 됩니다.
아, 그거를 예.
이거를 안 밀면은 이 태추는 육질이 연하고 과즙이 많기 때문에 이게 옆 측면에 부딪히면 상처가 나면
예.
아, 그렇겠네요.
상품 가치가 떨어져요.
아, 예민하네요.
예, 맞습니다.
수분이 많으니까 더 그렇군요.
예.
저도 감이 상처나지 않게 조심조심 따봤습니다.
야, 요건 잘 익었네 아주. 어? 어, 색깔이 그냥. 야, 진짜 잘 익었어. 아유, 아버지 잘 따지세요?
아, 예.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근데 슬라이 자제분은 어떻게 되세요?
아들만 둘요.
아들만 둘입니까?
네.
아유, 농번기 때 일손이 많이 필요할 때 이렇게 와서 도와, 좀 도와주시고 그러세요?
작년에는 도와줬어요.
예, 예, 예.
주말 위주로 또 쉬는 날 위주로.
예, 예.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예, 지금 뭐 자기들도 또 눈치를 보고 제가 부담이 돼가지고 오지 마라 했습니다.
아. 예. 예.
아드님과 영상통화를 해봤는데요.
어, 또. 됐다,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연예인인데.
죄송합니다. 티비를 잘 안 봐요.
아니, 연예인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아!
굴욕을 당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버님이 내려오지 말라 그러셨다면서요?
그래도 뭐, 한 번쯤은 갔어야 되는데, 저도 일한다고, 일하고, 그냥 코로나도 불어나고 그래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예.
그냥. 어, 그래도 일한다고 고생하시는데, 그래도 이번에 못 가서 죄송하고 뭐 못 내려가니까 그냥 뭐 계좌이체로 그냥 용돈 좀 보내드리고.
요즘 서로 조심스럽죠.
아, 계좌이체로.
엄마 아빠 사랑해.
그래, 사랑해. 동진아, 어, 너는 항상 엄마가 든든하게 생각해. 엄마는 믿고 있어. 열심히 잘할 거라고. 어, 항상 화이팅!
한 시간째 감만 따다 보니 모두가 지치는 것 같았는데요. 작업 능률 좀 높이고 가보겠습니다.
형님, 여기 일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예. 예.
우리 부부끼리 부부 감따기 대회를 좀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예.
부부 감따기. 형님 오세요.
아, 예. 그것도 좋습니다.
자, 오세요.
예.
일로 오세요. 모이세요. 네. 특별히 오늘 부부 대항 감따기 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부인가? 아, 이렇게 봅니다.
다 마스크 쓰고 계셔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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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내 없는 사람 이거 부부 안, 안 데리고 온 사람 이거 서러워서 어디 살겠습니까 이거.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시작!
불타오르네.
파이팅! 부부의 자존심을 건 감 따기 대결! 모두의 승리욕은 활활 불타오르고 작업 능률도 쑥쑥 올라가는 가운데 감 많이 따기 대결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됐을지 지금 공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아, 아 여기도 많이 따셨고 여기도 여기 어우 두 망, 다 두 망대씩.
어휴, 다들 많이 따신 것 같은데요?
지금 부부 일심동체라고 힘을 합쳐하니까 정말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회전 부부 노래자랑 넘어갑니다.
잠깐 이런 여유도 있어야죠.
잘한다.
가만히 떨리는 내 눈 속에 한 사람 닮아가고 싶소.
어머니 더, 더, 더 멀리, 더, 더 춤. 하나, 둘, 셋, 넷.
노래 시작한다, 노래.
참가번호 이 번입니다.
재치 있으시네요.
다음은 참가번호 삼 번.
넘어가면 백번 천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하, 하, 하. 잘한다. 일 등, 이 등, 삼 등 가리기가 아, 굉장히 쉽습니다. 쉬워요. <laughs> 삼 번! 예! 삼 번! 야. 아! 아니, 여기도 마스크 키스 한번 가세요. 마스크 보고. 아!
고된 감 수확 작업을 함께 하더니 부부 금술이 더 좋아지셨더라고요.
아니, 여섯 시 내고향 십구 금이 돼버렸네. 여섯 시 내고향 십구 금이 돼버렸어.
하하하하.
즐겁게 일을 하니 능력이 쑥쭉 올라 예상보다 감도 많이 땄습니다.
야, 우리가 진짜 이렇게 많이 했어요. 예! 야, 와, 어우, 힘을 많이 했어. 어우,
열심히 일한 저희를 위해 아버님과 어머님이 식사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단감을 이용한 반찬을 곁들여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습니다. 일단 단감 물김치부터 맛봤는데요.
어,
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단감 농가라 확실히 다르네요.
음, 색다르다.
<laughs> 맛있죠?
이것도 단짠단짠하네. 단짠단짠해요.
네. 예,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 샐러드에 이제 여기 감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 예, 예.
아삭아삭하니.
태추 단감은 감샐러드.
네.
음, 정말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아이들이 좋아해요.
음,
아, 이를 들어보네.
농사일이 바쁠 때는 손쉽게 쓱쓱 비벼 먹을 수 있는 비빔밥만한 게 없죠. 갖은 나물을 넣은 비빔밥을 한 입 가득 먹은 뒤 매콤 달달한 단감 깍두기를 곁들여 먹여 먹어주면
단감 깍두기. 완전 색다른 맛이에요. 정말 색다른 맛이네.
아니.
자, 갑니다. 맛있게. 음.
모두 비빔밥과 단감의 조화에 푹 빠져 정신없이 드시더라고요.
어우, 잘 드시네.
음.
음, 음.
많이 배고프셨나 봐요.
야, 일로 너무 열심히 했어.
<laughs>
꿀맛 같은 점심 식사를 마치고 감 선별장으로 이동했는데요.
자, 태초 단감 망태를 갖다 주세요.
망태로 갑니다. 여기 갑니다. 망태 왔습니다.
예, 이리 주세요.
예. 아, 그걸 거기다 붓는 거예요?
수확한 감은 무게별로 선별한 뒤 충격을 방지하는 포장지로 하나씩 포장을 합니다. 포장 작업을 할 때도 감을 조심스럽게 다루는데요. 손끝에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껍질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감끼리 부딪힌다든지 아니면 요 꼭지 부분 있죠.
예, 예. 네네. 예.
이게 감에 이렇게 부딪히면 바로 찍혀버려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먹는 게 여기 보면 여기 보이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멍이 들어가지고 움푹 들어가죠.
예민하고. 아, 아.
야, 저렇게 바로 태가 나는군요.
작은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히 다뤄야 했는데요. 오늘 수확한 태추 단감 스무 박스를 일일이 선별하고 포장했는데요. 다들 정말 매일처럼 열심히 도와주시더라고요.
일하는 거 좀 힘든 거 좀 소화기라 노래 한번 갑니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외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단감 수확부터 선별, 포장 작업까지 추석을 앞두고 한창 바쁜 농가의 봉사자들과 함께 작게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노력하면은 쨍하. 다시 한번 쨍하. 헤이.
아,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열심히 오늘도 임무 완수를 다 했습니다. 아, 형님, 제 도움이 좀 많이 되셨습니까?
아이고, 예, 정말 많이 됐습니다.
아, 진짜요?
예.
어떻게?
아이고, 수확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여러 뭐 도와주려 오신 분이 많아가지고 예, 막 많이 수확을 해줘가지고 기분이 가뿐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쁜 태추가 제때 수확을 못 해가지고 힘들어하는데 저희가 와서 도와줘서 힘이 됐다고 하니까 진짜 기분 좋아요.
예. 예. 예, 예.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좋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여섯 시 내고향 시청자 여러분, 어, 아삭아삭하고 부드러운 태추 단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해피 추석! 야, 즐거운 추석 되세요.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해피 추석!